정밀함의 정점, 나만의 gaming 무기를 소개합니다. 게임 중 중요한 순간에 마우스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아 답답하셨던 적이 있었나요? 버튼이 부족해 필요한 기능을 놓쳤다고 생각한 적은요? 이제 그러한 고민에서 해방될 시간입니다. 레이저 Basilisk V3 Pro 유무선 마우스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3만 DPI의 고감도로 정밀한 컨트롤이 가능하여 모든 움직임을 놓치지 않고 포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그래밍 가능한 11개의 버튼으로 나만의 customizing을 자유롭게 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눈길을 사로잡는 RGB 조명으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표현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최고의 gaming 경험을 위한 선택, 바로 지금입니다. 빛나는 승리의 시작, ATWO 게이밍 마우스 포인트 5로 게임을 지배하세요. 게임 중에 마우스가 부드럽게 움직이지 않아 답답하거나 케이블에 걸려 자유로운 플레이가 방해받았던 경험이 있으셨나요? 혹은 어두운 방에서 게임을 할 때 뭔가 부족한 느낌을 받으셨다면 그 모든 불편함을 해소할 시간입니다. ATWO 게이밍 마우스 포인트 5는 뛰어난 만 DPI 감도로 정밀한 조작력을 제공합니다. 게임 중 모든 움직임이 자연스럽고 정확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유무선 겸용 디자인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멋진 RGB 백라이트로 게임 환경에 특별함을 더해드립니다. ATWO와 함께 새로운 게임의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이 마우스로 게임의 차원을 업그레이드하십시오. 정밀함의 새로운 차원이 열립니다. 게임 속 결정적 순간, 손끝에서 놓친 미세한 차이로 답답했던 경험, 이제 끝입니다. 레이저 데스 에더 V3 Pro 유무선 마우스를 소개합니다. 이 마우스는 3만 DPI의 놀라운 감도로 빠르고 정밀한 조작을 가능하게 하며 경기의 결과를 좌우하는 순간에 탁월한 정확성을 제공합니다. 기존 유선의 제약을 벗어나 자유로운 무선 사용을 경험하세요. 배터리 걱정 없이, 연결 문제 없이 매끄럽게 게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마우스와 함께라면 게임의 승리를 한층 더 가까이 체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레이저 데스 에더 V3 프로와 함께 게임의 진정한 승리를 느껴보세요.